예, 여기는 금정산성 제삼 망루에 왔는데 제가 농장에서 지는 당근 맛도 보여드리는데, 아, 그렇게 그 세 분이 또 호주에서 오셨다네요. 그 아마 이 가이드 하신 분 같은데 <laughs> 예, 그 한, 한 번씩 추억에 한번 남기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저희 이렇게 금정산에 온 이유도 금정산이 너무 아름답고 지금 이제 날도 많이 시원해져가지고 아주 더 산행하기 딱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laughs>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시작 지점인 금정산성 동문입니다. 범어사 등나무 군락 구담봉은 가지 않습니다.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범어사, 그 다음 스폰윈파크, 또 부산 아이씨 아래로 해서 회동수원지 그 D마을인 상현마을 입구까지 총 십삼 킬로미터 네 시간 코스가 되겠습니다. 일단 나는 여기서 스탬프를 확인하겠습니다. 금정산성 동문은 현재 이 위치가 해발 사백십오 미터로 천팔백칠 년 선조 칠 년에 그 토목공사를 시작해서 한 달 만에 완공하였다고 합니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따라 날이 아이고, 소풍 가나? 금정산성 동문 지나서 북문 쪽으로 갑니다. 현재 금정산성에 등산하신 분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금정산 삼망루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억새 금정산.
금정산성 삼망루는 여기서 가려져 있어가지고 약간 소홀하면 놓치기 쉬운 그런 곳입니다. 금정산성 삼망루입니다. 이 삼망루는 암반과 암반 사이에 축대를 쌓아서 만든 것으로 경관이 가장 좋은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에 또 몇 분이 세상에 계시, 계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Korean Samarams. I love your country. I love Korea, and this view is absolutely amazing.
아, 예, 유님이죠. 예, 네. 성함이.
Oh, oh, my name is Brent, and I'm from Australia.
아, 예. 예, 어쨌든 뭐, 우리 금정산성이 뭐, 원래 국립공원으로 된다는 저것도 있는데 좀 많이 찾아주십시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사망루 방향입니다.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팔 회차 걷고 있습니다. 곧 사망루에 도착합니다. 사망루입니다. 사망루는 만큼만 지나치겠습니다. 지나쳐서 앞에 있는 봉우리 올라가서 조금 돌아보고 열 시 오십오 분 저 봉우리 한번 올라가서 간식을 취하고 원봉으로 사망루가 있는 위쪽의 봉우리로 동해의 망망대해를 한눈에 바라보는 망대 역할을 하는 봉우리이다. 늠름하고 고고한 자태로 웅크린 호랑이가 동해를 바라보며 부산을 지키는 지혜로운 모습을 하고 있다. 이러한 그 내용이 적혔습니다. 의산봉은 용화봉이라고도 한다. 전설에 따르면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을 하려고 하자, 예, 이러한 내용을 자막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원호봉은 고단봉 가는 북문 가는 그 등로에 있기 때문에 안 들리는 분들이 없는데, 이 의상봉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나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자막으로 올려서 우리 금정산을 아끼는 분께 또는 궁금하신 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은, 예, 여기는 금정산성 제삼 망루에 왔는데 제가 농장에서 지는 당근 맛도 보여드리는데, 아, 그렇게 그 세 분이 또 호주에서 오셨다네요. 그 아마 이 가이드 하신 분 같은데, <laughs> 예, 그 한, 한 번씩 추억에 한번 남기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저희 이렇게 금정산에 온 이유도 금정산이 너무 아름답고 지금 이제 날도 많이 시원해져가지고 아주 더 산행하기 딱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laughs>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전전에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기가 고단봉입니다. 팔백일 점 오 미터. 여기로 지나갈 건데, 이 원호봉, 저 이렇게 저 아래 백두산과 저기 개문봉입니다. 닭 배수를 닮았다 해서 개문봉이라고 한답니다. 그 뒤에가 천성산, 천명의 성인이 탄생했던 그런 곳이죠. 또 돌아보겠습니다. 또 산이 많습니다. 저희가 북산, 백운산, 여기는 엄청난 곳입니다. 칠만산 돌아보겠습니다. 좀 이름 있는 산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기 베트남 책에 그 일광티 천문화산, 다름산, 다름산입니다. 또 오른쪽으로 있습니다. 저기가 해운대 뒷산 장산입니다. 장산은 과거에는 정상까지 가지 못했는데 지금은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만 정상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광안대교, 지금은 날이 흐려서 육안으로 보이는데 예, 영상상 전 위에까지 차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부산 주변이 참 좋은 산이 많습니다. 저 사이 저기 영도 봉래산 태종대인데 저보다 다 갈맷길 걸으면 다 걸어볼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앞에가 금정산성 앞 상계봉, 방금도 봤습니다만은 저는 줄김이 저기 보이네요. 저기 화명동, 또 저 김해, 김해가 아니고 저건 저 창원디산, 창원디산입니다. 저기 희미하게 보이는 게 저기 김해 신호산입니다. 뭐 시원해서 좋긴 좋는데 조망이 제한적입니다. 제가 고당 고당봉 쳐다보면서 고산봉에서 촬영하는데 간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주에서 놀러 왔어요. 여기 너무 이뻐요. 사랑해요.
예, 금정산이 국립공원으로 되도록 응원 부탁합니다. 예, 곧 될 겁니다.
우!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원호봉 해발 육백팔십칠 동문에서 삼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범어사 이 점 이 킬로미터 범어사로 진행합니다. 일단은 북문 영 점 칠칠 미터 지나서 의상봉 지나 북문으로 갑니다. 북문에서 의상봉 방향으로 가죠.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의상봉에서 북문으로 금정산성 북문에서 쭉 한번 둘러봅니다. 예, 저기 북문입니다. 북문이고 저 바로 뒤에가 고단봉입니다. 금정산성이, 금정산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길 바라는 산군 중의 일인입니다. <clears throat> 갈맷길 칠백 리 칠 다시 이 코스 걷고 있습니다. 현재 북문 도착입니다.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걷기 나오고 있습니다. 동문에서 출발해서 제삼 망루 금정산 성곽 우측 끼고 사 망루, 나는 삼 망루도 들렸습니다. 북문, 현재 북문 위치입니다. 이, 이 지시하고 좀 다르네. 현 위치가 북문인데 북문에서 범어사로, 그 다음 스폰파크, 오두수산 왼쪽 끼고 상현마을로 진행합니다. 금정산성 북문입니다. 와, 북문도 성곽문을 보수하고 있습니다. 고단봉 방향 공원으로 보호하자. 이천이십오 년도 부산광역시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 어, 국립공원 시민본부 아직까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금정산성 제삼 망루에 왔는데 제가 농장에서 지는 당근 맛도 보여드리는데, 아, 그렇게 그 세 분이 또 호주에서 오셨다네요.
네.
그 아마 이 가이드 하신 분 같은데, <laughs> 예, 그 한, 한 번씩 추억에 한번 남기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저희 이렇게 금정산에 온 이유도 금정산이 너무 아름답고 지금 이제 날도 많이 시원해져가지고 아주 더 산행하기 딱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laughs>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북문에서 범어사 내려가는 이 너덜지대가 체력 소모가 참 많은데, 또 여기가 운동은 또 많이 됩니다. 너덜지대의 정말 참 위험한 구간은 설악산 마다링인가? 거기서 가는 너덜지대는 바위를 징검다리 건너듯이 그렇게 건너야 그 등산이 가능한 길인데, 범어사 이 너덜지대도 굉장히 그 체력 소모가 많이 되는 곳입니다. 으이싸. 음, 범어사 도착입니다. 북문에서 너덜지대 내려오는 길이 아, 좀 힘드네요. 조심조심 내려왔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고생끝 행복 시작입니다. 예, 오른쪽에 있는 봉우리가 개멸봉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보호수 범어사, 범어사 은행 입구에서 노포동 시버스 터미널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도로 옆에 데크를 했는데, 또 뭐 포토존도 만들고, 운동 아파트 뒤 범어사 입구까지 여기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일 점 칠 킬로미터 좀 내려왔습니다. 노포동 씨에프 터미널로 가는데, 아, 또 오랜만에 길.
노포역 육백 미터. 나는 노포역을 지나간다. 범어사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마을, 작장마을, 오시계 시장 가는 길. 마을의 지세가 같이 발바닥 모양이라는 풍수 지리설에 따라 같이 작에 손바닥 장을 써서 작장마을이라고 한다. 스포윈 파크, 철마천, 파크 골프, 장진항, 상현마을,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종료 지점인 상현마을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 산에서 밑에 도로 내려오니까 아직까지 여름 기운이 납니다. 그래서 나무 주변이니까 갈맷길 칠 다시 이 코스 종료 지점인 상현마을 곧 도착하겠습니다. 잘 가꿔진 향나무 같은 나무가 예, 아주 잘 칠 다시 이 코스 종료합니다.